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큰 환난과 재림. 고난 없는 면류관이 없습니다. 면류관을 받기까지는 혼신의 힘을 다하는 수고도 해야 하지만 고난을 받을 때 참고 이겨야 하지요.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의 영광을 보려면 큰 환난에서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 재림하시기 직전에는 큰 환난이 있습니다. 아담 타락 이후 크고 작은 환난이 없는 시대는 없었지만 마지막 환난은 다른 환난과 비교할 수 없는 큰 환난이지요. 창세로부터 그때까지 없었던 가장 큰 환난입니다. 주님께서 그 날을 감하지 아니하시면 구원을 얻을 육체가 전혀 없을 환난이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을 감해 주실 것이지만 그때까지 없었던 큰 환난이 예수님 재림 직전에 있습니다. 큰 환난이 일어날 때 미혹하는 자들도 일어납니다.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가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면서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도 미혹하려고 하지요. 진리를 붙들지 아니하면 표적과 기사를 보고 미혹을 받아 참된 신앙에서 넘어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큰 환난에서 넘어지지 않고 미혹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지요. 주님의 재림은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으로 번쩍임같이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큰 환난이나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를 보면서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지요. 큰 환난 이후에 주님은 오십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그날, 그날 환난 후에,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아멘. 큰 환난이 지나면 주 예수님 즉시 재림하십니다. 그때 하늘에서 자기 일을 감당하였던 해와 달과 별들이 빛을 잃고 떨어지게 되죠. 공중에서 권세 잡은 하늘의 권능들도 흔들리게 되는 날입니다. 하늘이 흔들리면 땅의 모든 족속들도 심히 두려워하며 통곡하게 됩니다. 큰 환난 이후 하늘과 땅이 흔들릴 때 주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재림하십니다.
예수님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동서남북에 보내어 택하신 자들을 모으시죠. 택하신 자들이 누구일까요? 그때 모임받는 자들이 누구일까요? 큰 환난을 이긴 자들이겠죠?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도 넘어지지 않는 자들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재림하실 때 주님을 영접할 사람들은 환난을 통과합니다. 환난에서 넘어지지 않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굳건하게 이겨나가지요. 이겨야 됩니다. 통과해야 됩니다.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표적과 기적으로 미혹할 때도 마음을 뺏기지 않습니다. 진리에서 한 발도 물러서지 않지요. 진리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주님을 바라보며 충성하는 겁니다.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고 충성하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님 재림 직전에 있을 환난에 비하면 우리의 고난이 작지만 작은 고난에도 극복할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많은 미혹들이 있지만 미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리를 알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흔들리지 않는 충성의 마음을 주소서. 둘째, 신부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소서. 찬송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 경외합시다. 잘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아멘.